아, 야, 배고파 좀 먹으면서 하자.
야, 좀만 참아. 너 물의 온도 변화에 따른 현상 나와서 알려주기로 했잖아.
음, 그런데. 아, 야, 뭐 먹으면서 할 수 있는 실험 하나 있어.
헐, 그게 뭔데?
일단은 상식부터 잡고 가지고 물이 끓는 점이 온도는 몇 도?
하! 내가 그것도 모를 줄 알고 오십 도잖아.
맞아, 정답이라고 정신 나온 거겠죠? 물이 끓는 점이 온도는 백 도예요.
어쩐지 내가 맞춘다 했다.
아, 됐고, 그럼 뭘로 실험할지 나왔잖아.
아, 그 온도, 어, 물의 온도 변화에 따른 거랑 먹는 거랑 해서 라면이.
그치, 알겠지. 좋아. 그러면 한번 만들러 가보자고.
그러면 일단 라면은 준비됐는데, 그러면 먼저 스프를 먼저 넣고 끓여? 아니면 물을 먼저 끓이다가 넣어?
그건 그냥 취향대로 해도 되지 않나?
어, 그게 스프를 먼저 넣는 거랑 끓이다가 넣는 거랑 끓는 점이 다를 수도 있지 않아?
크, 역시 하나를 가르쳐주면 두 개를 하는군.
헐, 그럼 두 개 준비하길 잘했네.
어, 두 개를 먹을 수 있지. 그러면 일단은 그 스프를 먼저 넣고 끓이는 것부터 해보자. 비교를 해보는 거야.
그래, 그래. 자, 그럼 먼저 물을 언제부터 넣으면 되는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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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음, 음, 음,
불을 올려야 돼. 여기는 음악 넣을 거니까 괜찮아. 어, 불을 올려야 돼. 아, 숯불 넣고 불을 올려?
어, 이거라고 좀 도와주자.
응.
ちょっと魔が差したんだそう。
응, 응, 응.
僕は君だけが全てさね。少女借用ください。僕一人じゃ生きてけない。 Jesus そんな目で見ないでも金輪際心入れ替えるよね。だからこう言うよね。一度だけ見逃して。計画的なこのアリバイ工作も君だけは騙せない。指先の手品じゃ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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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まさに恋愛裁判君は僕にどれくらい。
염분이 높은 물일수록 끓는 점이 더 낮나 봐.
그러게, 난 다음부터 스프를 먼저 넣고 끓여야겠어. 난 기다리기 싫거든.
역시 너다.
그러면 이번엔 디저트 고!
고!